과학기술은 하루가 다르게 발전합니다. 이 모든 과학기술의 원천이 되는 것은 기초과학이죠. 한 나라의 국가 경쟁력을 키우고 경제 성장을 이룩하기 위해서는 기초과학이 발전해야 합니다.
기초과학을 좀 재밌고 어, 또 원리를 이해할 수 있고,
기초과학뿐만 아니라 첨단과학, 자연사, 과학기술사 등을 전시하고 있는 과학교육과 체험의 산실. 과학에 대한 흥미를 높이고 과학기술의 대중화에 앞장서고 있는 과학관으로 안내합니다. 자연과 인간과 과학의 조화라는 주제 아래 건립된 국립중앙과학관. 이곳은 일상생활 속에서 만나는 다양한 과학적 현상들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생동감 있는 전시품 작동과 체험을 통해 과학 원리를 자연스럽게 설명합니다. 이곳에 오면 직접 보고 듣고 느끼는 사이 기초과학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된다는데요.
그 응용과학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기초과학이 발, 저기 발전이 된다는 것은 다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데, 그 물리에 대해서 뉴턴의 기본적인 그 만유인력이라든가, 아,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또 화학 분야, 또 생물 분야, 또 신소재 분야와 같이 기본적인 것이 발전했을 때 응용과학이라든가 그런 것이 발전할 수 있는 곳인데요. 그런 기초과학을 직접 몸소 체험해보면서 원리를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 원심력과 구심력 등 여러 가지 힘과 운동을 복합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원심력 자전거. 이곳에선 누구나 이 원심력 자전거를 직접 타보면서 과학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재미있고 쉬운 것이라는 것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커다란 원형 레일을 따라 한 바퀴 돌기 위해선 어떤 힘이 필요할까요? 이제 그 원리를 알아보기로 하죠. 자전거의 페달을 밟으면 자전거를 움직이게 하는 운동에너지가 생기고 자전거가 원형 레일을 따라 위로 올라가면서 위치 에너지로 변환됩니다.
자전거 페달을 밟아 계속 에너지를 추가하면 결국 자전거는 원형 레일의 최고점을 넘어 한 바퀴를 돌 수 있습니다.
이 원심력 자전거는 이름에서는 사실 어, 물체가 원운동을 하면 바깥쪽으로 원심력이 작용하는 것을 실, 실제적으로 몸으로 느껴보는 체험이기도 하지만 그 안에 그 중력을 느껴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전거가 위에, 위로 아래로 움직이면서 위치 에너지가 높아지고 또 자전거가 빨라지, 빨라짐에 따른 운동 에너지가 높아지고 하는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의 변환 관계를 어, 직접 몸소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전시물입니다.
그렇다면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돌아도 사람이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회전하는 자전거는 중심축에 연결된 지지대에 의해 구심력이 작용하고 이와 반대로 탑승자는 중심에서 멀어지려고 하는 원심력을 느끼게 됩니다. 자전거가 최저점에 있을 때는 중력과 원심력의 방향이 더해져 탑승자에 가해지는 힘이 커지죠. 반대로 최고점에 있을 때는 중력과 원심력의 방향이 상쇄하여 탑승자에 가해지는 힘이 작아집니다. 물론 자전거에 발생하는 마찰 손실을 지속적으로 보존해주면서 자신의 몸무게를 이길 만큼의 힘이 있어야 최고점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처음이었는데 한번 돌아보니까 짜릿하고 좀 빨리 내려왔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무서워서.
이번엔 마그네틱 브레이크를 통해 기초과학 원리를 알아보죠. 손잡이를 잡아 돌려서 무거운 아령을 맨 꼭대기까지 올립니다. 그러고 나서 손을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떨어지는 속도가 현저히 줄어든 탓인지 아령에 부딪혀도 멀쩡한 유리잔. 물체가 높은 곳에 있으면서 발생한 위치 에너지는 아래로 떨어지면서 운동 에너지로 변환하게 되고, 이때 물체에 붙은 자석과 땅에 붙은 자석이 자기력을 이용해 서로 밀어내게 되는데, 이 자기력으로 인해 물체는 천천히 멈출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물체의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면서 속력이 저하되는 원리는 놀이기구의 착지 시스템에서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커다란 둥근 방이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이렇게 회전하는 방 안에서는 어떤 과학적 현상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방이 회전할 거거든요. 그때는 지구가 자전하는 현상이 돼요. 그때는 공이 내가 앞 사람한테 줘도 공이 직선으로 안 나가고 오른쪽으로 휘면서 갈 거거든요.
지구의 자전과 관계된 현상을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코리올리의 방. 프랑스의 물리학자 코리올리가 발견한 코리올리의 효과는 지구상에 운동하는 모든 물체가 지구 자전의 영향을 받아 곡선 운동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지해 있는 방 안에서 앞으로 공을 굴리면 공은 직선 운동을 하지만 회전하는 방 안에서 같은 실험을 할 경우 공은 직선 운동을 하지 않고 한쪽으로 휘어집니다.
그 사람이 타고 있고 서로 공을 던져보면 앞으로 직선으로 던진 공이 그 반대편 관찰자가 봤을 때는 곡선으로 다가오는 것 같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공의 궤적은 직선을 그리고 있지만 그 회전하는 저 회전판 위에 서 있는 관찰자들은 공이 곡선으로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가상의 힘인 코리올리의 힘 또는 코리올리의 효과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전하는 지구는 방향을 전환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코리올리의 힘, 즉 전향력이라고 합니다. 코리올리의 힘에 의한 자연현상으로는 태풍이 있습니다. 지구 북반구의 태풍은 전향력을 받아 오른쪽으로 휘게 되죠. 바람은 어떨까요? 바람의 전향력이 작용하면 고기압이나 저기압의 중심에서 직선으로 뻗어나가지 못하고 나선형이 됩니다. 회오리 바람이 한 방향으로 말려 올라가는 것 또한 코리올리의 힘이 작용합니다. 따라서 지구의 북반구에서 일어나는 회오리 바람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죠. 이곳에서는 상대방을 향해 공을 던지거나 굴리면서 코리올리의 효과를 직접 체험하고 배울 수 있습니다.
제가 과학을 좋아해서 이번에 수학여행으로 여기를 한번 체험하게 됐는데 코리올리의 방 한번 들어가 보니까 정말 어지러운데 우리가 우리가 그 어지러운 곳을 아무런 느낌 없이 서 있다는 게 좀 많이 신기했어요.
적은 힘으로 무거운 물체를 들어 올리거나 힘의 방향을 바꾸는 장치 도르래. 이곳에 있는 여러 종류의 도르래를 들어 올리면서 힘과 일의 관계에 대해 배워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약 십오 도 정도 기울어져 있는 멀미의 방에서는 멀미가 나는 원리를 깨달을 수 있지요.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는 여러 가지 과학기술 원리에 대해서, 그리고 뭐 첨단 과학기술에 대해서 더 배워보실 수 있는, 그리고 그런 과학기술에 대한 어떤 그 미래의 꿈이라든가 어, 과학기술계로 진출하고자 하는 그런 희망을 주는 것이 바로 국립중앙과학관입니다.
자기부상열차 탑승 체험이 가능한 자기부상열차 체험관. 이곳에서는 어떻게 자기부상열차가 움직이는지 이해하고 자기부상열차가 떠오르는 모습을 직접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곳 과학관에서 운행 중인 자기부상열차. 국내에서 상용화되는 전자석을 이용한 흡인식으로 중저속 구간에 적합한 도시형으로 개발된 열차입니다.
열차에 이제 자성이 생깁니다. 자성이 생겨서 열차에 이제 자석에 달라붙는 철과 자석에 달라붙는 힘이 생겨서 끌어당기는 흡입식을 사용해서 열차가 뜨게 됩니다. 일 센티미터가.
전자석에 전력을 공급해 자기력을 발생시키면 전자석이 레일 위에서 뜨게 됩니다. 전압을 조정해 열차의 전자석과 레일의 간격을 일 센티미터로 유지하고 리니어 모터에 전원을 공급하면 일 센티미터 떨어진 레일에도 전류가 흘러 자기력이 발생합니다. 이때 모터와 레일이 서로 밀고 당기면서 열차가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열차 내부는 다른 전동차와 크게 다른 점이 없습니다. 무인운전이 가능한 열차이기에 전면부가 개방되어 있고 소음이 적어 내부는 조용합니다. 이곳에선 약 일 킬로미터 구간을 직접 시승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자기부상열차의 부상 원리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열차를 움직이는 힘은 와전류입니다.
바닥에 전기가 잘 통하는 도체가 하나 놓여 있고 거기에 자기장이 다가가면 도체는 자기장이 다가오는 것을 밀쳐내기 위해 방해하는 자기장을 만들어냅니다. 이때 만들어지는 전류가 와전류인데요.
나 이제 자기장이 이제 여기 사이로 연극과 S극 사이로 흐르게 되면 여기 도체 판 사이에 뚫려서 이 사이로 흐르기 때문에 이거는 멈춤이 좀 덜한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막히기 때문에 이 밀쳐내는 힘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멈추게 되는 겁니다.
도체를 직선으로 배열하고 순차적으로 자석의 극을 바꿔주면 도체의 와전류가 형성되면서 자석과 반대의 극이 도체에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밀고 당기는 힘이 형성되면서 열차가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자기부상 열차의 핵심은 자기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력은 밀어내는 힘 척력과 달라붙는 힘 인력을 가지고 있죠. 따라서 자기부상 열차도 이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누어집니다. 밀어내는 힘을 이용할 경우는 반발식 자기부상 열차, 달라붙는 힘을 이용할 경우는 흡인식 자기부상 열차라고 할 수 있죠. 중국과 독일은 반발식 자기부상 열차, 우리나라와 일본은 흡인식 자기부상 열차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인공지능 로봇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대국이 화제가 되면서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알파고가 놀라웠던 이유는 딥러닝 방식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딥러닝은 컴퓨터가 방대한 데이터를 스스로 축적하여 학습하는 기술을 의미하는데요. 한마디로 컴퓨터가 인간의 뇌와 유사한 사고방식을 통하여 인공지능을 마련하는 것을 뜻하죠. 어느새 로봇은 인공지능 알파고 수준까지 발전했습니다. 이곳 과학관에서도 다양한 로봇을 만날 수 있는데요. 로봇의 정의와 개념을 소개하고 과학기술의 발전을 통한 로봇의 변천사를 소개하는 전시관입니다. 이곳에서는 우리나라 로봇의 발자취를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로봇의 역사는 천구백칠십팔 년에 최초의 자동차 용접, 용접용 로봇을 도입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이 가기 위험한 지역에서 대신 임무를 수행해주는 로페즈나 깊은 바닷속에서 탐사를 하는 해미래와 같은 전문 서비스용 로봇들도 많이 개발이 되게 됩니다. 특히 휴보나 키보 같이 사람처럼 두 다리로 걸을 수 있고 감정과 행동을 표현할 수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요즘에는 많이 연구 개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마주한 이 로봇, 산업용 로봇인 델타 로봇입니다. 특정 물건을 빠르게 이동시키는 것이 특징이죠. 델타 로봇은 삼 차원 공간에서 보통 엑스, 와이, 제트 등 특정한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제한적인 동작이 한계입니다. 하지만 작동 반경이 넓지 않아 좁은 공간에서 단순 반복적인 이동 작업을 할 때에는 델타 로봇이 그만이죠. 노바텐은 천구백팔십사 년 국내 기업이 개발한 최초의 제조업용 로봇입니다. 키 백오십 센티미터, 총무게 이백칠십 킬로그램인 이 로봇은 손목에 토치와 같은 다양한 공구를 사용할 수 있어서 다목적 활용이 가능하죠. 다음으로 소개할 로봇은 수직 육축 다관절 용접 로봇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국내 기업이 순수 자체 기술로 제작한 산업용 용접 로봇으로 자동차 차체 조립 용접 및 운반 작업에 사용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국제 자동화 정밀기기전에 출품돼 정확한 골프 동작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럼 이번엔 한 어린이 관람객의 눈길을 사로잡은 로봇을 만나보기로 하죠. 이천사 년 카이스트 오준호 교수가 개발한 국내 최초의 이족 보행 휴머노이드 휴보입니다. 시속 일 점 이오 킬로미터, 삼십오 센티미터의 보폭으로 일 분에 예순다섯 걸음을 걸을 수 있으며 센서가 기울기를 측정하고 균형을 잡아주어 춤을 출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흔한 개의 관절 모터를 사용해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가능하죠. 국립중앙과학관 내에 있는 전시품 개발연구실. 올해 처음 개설된 이 연구실은 해외 과학관들의 전시품을 모방하는 차원을 넘어 과학관 자체에서 개발하는 전시품이 필요하다는 생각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전시품을 직접 개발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전시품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해야 고장이 났을 때도 신속하게 대비할 수 있고 더 좋은 전시품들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 우리나라 과학관에서도 이제 전시품을 직접 만들고 어, 보급하는 그런 기술들이 필요한 시점이 됐습니다. 어, 특히 금년도에는 그 드론을 주제로 하는 전시품을 지금 제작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좀 더 알기 쉽고, 어, 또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드론에 관련된 전시장을 좀 구축하기 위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타지 않고 무선전파의 유도에 의해 비행하는 비행기나 헬리콥터 모양의 비행체를 드론이라고 합니다.
이곳 과학관에서 현재 연구 중인 드론은 소프트웨어 교육용으로서 어린이들과 드론 입문자들의 교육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드론의 기본 원리에 대한 이해는 물론 컴퓨터 프로그램을 작동시켜보면서 드론에서 작동되는 모터가 어떻게 제어되는지, 어떻게 자세를 만들고 고도를 유지하는지에 대한 기초적인 것들을 충분히 배울 수 있는 교육용 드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드론에서 중요한 거는 고도를 hovering이라고 해가지고 유지해 주거나 자세를 균등하게 유지해 주는 기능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처음에 수평을 잡기 위한 값하고 기울어진 값하고의 오차를 계산해 가지고 여기에 에, 그 컴퓨터를 통해 가지고 소형 마이크로 컴퓨터를 통해서 그 오차를 줄여줘서 이것이 항상 일정한 균형을 갖고서 날 수 있게끔 해주는 어, 드론으로서 그것을 테스트하는 기구입니다.
드론의 활용 목적에 따라 다양한 크기와 성능을 가진 비행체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군사용 대형 드론뿐만 아니라 초소형 드론도 활발하게 개발 연구되고 있죠. 또한 개인의 취미 활동으로 개발되어 상품화된 것도 있는데요. 최근엔 드론을 활용하여 수송에도 활용하는 등 드론의 활용 범위가 점차 넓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 과학적 이슈로 떠오르는 인공지능이라든가 중력파라든가 그런 것들을 국민들한테 신속하게 정보를 전달하고 지식을 보급하면서 미래에 대한 과학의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곳으로 더욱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인간의 소박한 일상으로부터 광활한 우주에서 벌어지는 천체의 움직임까지 기초과학의 원리를 벗어나는 것은 없습니다. 따라서 자연의 기초적인 원리를 알아간다는 것, 단지 과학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과 세상에 대한 이해의 깊이를 더하는 일입니다. 직접 보고 듣고 만지는 과학을 통해 과학문화 확산에 앞장서온 국립중앙과학관. 이제는 전시품을 직접 만들고 과학기술을 보급하며 우리 과학기술 수준에 맞는 과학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